그다음에 레오, 이 사람 레오 리오니 주어. 이 사람 누구냐면 internationally 국제적으로 known 알려진 디자이너, known pp 알려진 디자이너이자 illustrator의 삽화가 이자 and graphic artist 그래픽 아티스트였던. 지금 반점 반점으로 묶여 있거든, 얘네들. 그럼 앞에 주어 꾸며주는 거고 동사 밑에 있는 was지. Born, was born 태어났대. 홀랜드에서 태어났고 and 세모치고 was가 브이원, lived 브이투, in Italy 이탈리아에서 살았다. Until부터 문장 끝까지 뾰족괄호 하고 until 접속사, 시간 접속사, 뭐뭐 할 때까지 he, s, came to v, 그가 came to the United States 미국에서 올 때까지 천구백삼십구 년에 미국에 올 때까지 이탈리아에서 살았다. 그 다음에 as a little boy부터 문장 끝까지는 서술형 대비. As a little boy 어린 소년이었을 때 한번 끊어주고 he 주어, would 동사. He would go, would 과거의 습관이지. 뭐뭐 하곤 했다. Go into 들어가다. 얘가 museum 박물관에 들어가곤 했는데 in 암스테르담에 있는. 그리고 that 이 that이 앞에 문장 박물관에 들어간 곳 그 위에 화살표 해주고 박물관에 들어가곤 했는데 that 그것은 how부터 문장 끝까지 뾰족괄호 하고 how 방법이다. He s, taught v, taught oneself는 독학하다 이런 뜻이거든. 이게 그가 독학한 방법이래. How to는 뭐뭐하는 방법. Draw 그리는 방법을 독학한 방법이다. 그리는 법을 독학한 방법이다. 그 다음에 he 주어, 그는 got into 동사 뭐뭐를 시작하게 되다. 그는 writing 그 쓰는 거 시작하게 되었대. And 그리고 illustrating 삽화를 그리다.
지금 이거가 이게 지금 get into 전치사니까 전치사 뒤에 writing ing 일 번 온 거고 and illustrating ing 이 번 온 거지. 얘가 삽화를 그렸는데 children's book 아이 아동 도서를 쓰고 그것에 삽화를 그리게 되었대. Almost 거의, by accident는 우연히. 그 다음에 리오니는 주어, tore out 뜯어내다. 뭐를 뜯어냈냐면 bit 조각 of paper이니까 종이 조각을 뜯어내가지고 from 뭐로부터? 매거진 잡지에서부터. And 세모치고 아까 tore이 브이원이고 used가 브이투지. 사용하고 them 그들을 as 캐릭터로 사용하고 and 세모치고 made가 브이쓰리. Made up 구성하다. A story 이야기를 구성했다. To entertain his 그의 grandchildren 손주들을. 앞에 있는 entertain은 즐겁게 하다. 즐겁게 하기 위해 잡지에 종이 조각 뜯어가지고 캐릭터 사용하고 이야기 구성했대. 동화책 만든 거지. On a train ride. 기차를 타고 가면서. This story 이 이야기가 주어 became 동사 되었어. What부터 문장 끝까지 뾰족괄호 하고 뭐가 됐냐면 what이 뭐뭐하는 것이잖아. We know now 우리가 이제 현재 지금 know 알고 있는 거 as 뭐로써? The children's book 아동 도서로 Little Blue and Little Yellow라는 제목의 아동 도서로 알고 있는 것이 되었다. He 주어 그는 became 동사 되었어. The first children's 차, 최초의 아동 도서 author 작가이자 illustrator 삽화가가 되었다. To use collage 콜라주를 사용한. 콜라주 알지? 조각조각 맞춘 거. As the main medium 주요 main medium 수단으로. 무슨 수단? For his 그의 illustration 그런 삽화의 주요 표현 수단으로 콜라주를 사용한 최초의 아동 도서 작가이자 삽화가가 되었다. 리온이 주어. 얘는 쓰고 and wrote가 브이원 and 세모치고 illustrated 브이투. 삽화를 그렸대. More than 세모하고 이상 사십 권이 넘는 그 아동 도서를 쓰고 삽화를 그렸다. 천구백팔십이 년에 한번 끊어주고 리오니는 주어 동사 was. 얘는 diagnose 진단받다 수동.
얘 뭐에 진단받았냐면 with 파킨슨병 진단을 받았는데 but 그러나 그는 keep ing 계속해서 뭐뭐하다. 근데 계속해서 이제 drawing 그림을 그린 거야. 그림 그리고 그다음에 illustrating 삽화 그리기도 하고 and teaching 가르치는 일을 계속했다. He 그는 pass away 사망하다. 얘 죽었대. In October 시월 천구백구십구 년 시월에 이탈리아에서 죽었다. 답 오 번. 파킨슨병 진단 활동을 중단한 게 아니라 계속 한 거지. 주제 적어볼게. 리오니의 어린 시절. 어린 시절과 리오니의 어린 시절과 아동 도서를 쓰게 된 계기. 화살표하고 콜라주를 주요 수단으로 사용한 최초의 아동 도서 작가이자 삽화가.